신지드.
태양을 향해 가자.
얼씨구?
두려움을 버려.
나가.
실패란 없다.
이러고 집 갔다 오면 그만이죠. 어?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다행이다.
개조 완료.
잠깐만, 잠깐만. 아니네. 이상한 짓 하는 줄 알았다. 난 top 2렙 차이.
힘이 넘치는군.
그러니까 신지드 제이스 그 구도가 말도 안 되는 카운터 매치업이라 신지드 입장에서 쇼부를 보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길 방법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무조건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들어와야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되기 때문에. 아, 너무 대충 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절대 푸시를 줘선 안 돼.
언제든 준비돼 있어.
오케이. 이거 라인 유지해줘야 돼. 뭐야, 뭐 하세요?
망치로 두들겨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그냥 푸시 줄게.
학살 중입니다.
난 신지드가 나왔을 때 진짜 아차했어.
솟구치는
얘가 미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제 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는 포탑에서 신지드 압박하다가 얘가 계속 모래 뿌리면서 저렇게 하거든요?
없다.
그게 왜 그런지 알아? 내가 때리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넘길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포탑 다이브 시킨 다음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포탑 다이브 시키고 그 딜로 죽이는 건데 전 안 당해주죠.
적
그래서 가만히 보면 제가 아마 평캔을 계속 하거든요, 중간마다.
뒤돌아보지 마.
Triple kill.
이번에도 bottom 터졌어? 하나만 뜯고 가자.
미래를 마주하라.
똥챔특! 자기가 딜하는 게 아니라 포탑이 죽임. 레알 크크. 아, 그냥 천천히 밀 걸 그랬네.
진보는 나의 힘.
사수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귀엽고. 난 언제 이기냐 우리 bottom. 캔다고? 아, 그래, 그냥 가져야겠다. 공허해충이 너무 중요하니까. 근데 살짝 여기서 이거 각 봐야겠는데? 오케이. 나 이렇게 몰아내기만 해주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아, 좋아. 신지드 열었구나 지금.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법을 먹었고. 좋은데?
맞서 싸울 때다.
안녕 까꿍이들.
제압되었습니다.
공격, 공격.
안녕 까꿍이들. 아, 백사한테 킬이 들어갔다. 이번 판 똥바지인데. 텔포각이 야무졌죠? 이번 판은 왜 요우무가부터 가요? top이라고 꼭 요우무를 안 가야 되는 건 아니, 아, 못 가, 안 가는 건 아니고요. 신지드 같은 경우는 거리 유지 되게 중요하잖아요. 저 친구한테는 그냥 진짜 변수가 그냥 띄워지기밖에 없는데, 뒤로 넘겨지기밖에 없는데, 그거를 안 당해주면 그냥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거야. 그 상태에서의 요우무는 정말 좋죠. 애당초에 맞질 않는데 왜 져요? 왜 필요해요? 안 맞기만 하면 돼요. 그냥 걔한테 거리 유지만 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그래서 요우무가 나쁘진 않아요. 신지드 상대로. 라인전도 강력하게 갈 수 있으면서 동시에 기동성도 좋아서 로밍도 좋아지니까. 나 이러면 뭐야, 야, 뭐야, 카직스 혼자 먹었는데? 르블랑 저 있고. 얘네 진짜 뭐야? 나 잡으러 오는 것도 아니고 뭘까 이거? 야, 얘 나갔다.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야, 멘탈 깨졌네 신지드. 와, 진짜 이 게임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엄의 향연이야?
뒤돌아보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갔네. 와, 존나 어지럽다 그냥 게임.
맞서 싸울 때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래서 제가
전장의
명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랑 우통을 가는 거예요. 딱 지금 텔레포트 돌아가지고 한 거잖아요? 이래서 제가 쿨감신이랑 그런 거 두르는 거야. 아, 신지드 나왔다 이제.
언제든 준비돼 있어.
왔으니까 신고식 한번 다시 해볼까? 아이고, 아이고, 서렌을 이렇게 드디어 이제 좀 게임다운 게임을 하는 건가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사실 이것도 밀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bottom이 생각보다 건재했거든요? 나쁘지 않았어? 그래, 이렇게 숨만 쉬면 어떻게 좀 굴러가잖아? 딜량 1등 이렇게 찍어주고. 아이고, 신지드 멘탈이 제대로 나가버렸어 지금.
Be quiet. I hear the thunder that comes from far away. It's like a noise in my head.